반갑습니다. 여기는 태국 치앙마이입니다. 지금 치앙마이에서 거진 한 달 살기를 하는 것 같아요. 호스텔 한 곳에서 거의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특별히 뭐 하는 것도 없고 돌아다니거나 그러질 않아 가지고, 아, 매번 숙소에서 쉬고 저녁에 사람들하고 술, 맥주 마시고 살만 찌는 것 같아. 아, 오늘은 치앙마이 한 달 동안 제가 뭐라고 노는지 한번 기록을 남겨보겠습니다. 아, 비행기. 작년에 치앙마이에 왔을 때 그 대학교 박람회, 근데 그게 올해도 하고 있더라고요. 또 오늘이 또 마지막이라서 작년에 갔던 대학교 박람회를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작년도 분명히 이 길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지금 날씨가 흐려요. 오늘도 비가 온다고는 했는데 어제까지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쌀쌀할 정도예요. 오늘도 미니밴이 많아. 작년에도 그랬는데 거의 고등학생들이 많이 타고 오는 것 같아요. 이거 학생들이 타고 왔던 미니밴. 여기가 공원 초입에 있는 푸드코트거든요. 근데 맛도 괜찮고 음료도 저렴하고 가격도 괜찮아요. 돈가스도 있고 여기에. 오늘은 밥을 먹어서. 어, 애들이 밥을 이렇게 일찍 먹지? 아, 지금 열한 시구나. 애들이 점심을 일찍 먹네. 어, 여기도 탕후루가, 탕후루 사십 밧 천육백 원. 오, 신기한 게 많네. 어, 와, 이거 저 그냥 평생교육원 아이프롱. 박람회를 도떼기 시장처럼 하네. 하나도 못 알아듣겠지만, 아, 게임과인가? 변한 건 없네요. 여전히. 이게 대학교 박람회인지 무슨 행사인지를 모르겠네. 와, 에코백도 주네. 볼펜이랑 에코백. <laughs>
ท่านไหนตอบได้บ้างครับหอนาฬิกามหาวิทยาลัย นี่มีน้องขึ้นมา
오랜만에 와도 볼 건 한결같네요. 그냥 대학교 박람회. 음식을 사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작년에 보고 가가지고 특별히 뭐 더 볼 건 없네요. 작년에 여기서 거진 한 시간 혼자 떠들며 구경하고 갔는데 또 비슷한 시즌에 하고 있어가지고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떠나기 전에 한번 방문했습니다. 빵도 살 겸. 숙소 근처에서 제가 아주 괜찮은 카페를 뚫어놨습니다. 커피 맛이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한 건 카페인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단골 카페. 전 메뉴 삼십오 밧입니다. 전 메뉴 삼십오 밧. 추가하면 오 밧. 아, 또 차, 어, 차갑다, 차갑다. 먹고 좀 쉬다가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행사가 있길래 호스텔 사장님 따라왔습니다. <laughs> 이런 데서 사오는구만, 사장님. 아니, 이런 데 혼자 놀러 가가지고 치킨 사오는 거였어요? 아, 혼자 어디서 막 갑자기 뭘 포장해 오가는 게 다 이런 데였구나.
안에 찍고 나와서 한번 돌고.
그거 아시죠? 가는 길에 또 먹을 거 사서 가고. 와, 뭐야? 웨딩 박람회 아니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시작도.
아,
이거는 로비라고, 로비. 이게 몇 개 파트가 있긴
지구본 <laughs> 살려고요? 그런데 돈 쓰는 거 아니에요.
여기를 보면서 여행을
이 여행, 여행 접으신 거 아니었어요?
시,
아, 이쪽 취향이시구나. 취향이 확고하시네. 야, 씨. 어, 이거 좋다. 어, 좋은데? 와, 립이네. 이거 뭔데요?
코코넛 케이크.
슈 먹어봤어요? 이거 제가 살게요. 두 개, 두 개는 사야겠지? <laughs> 안녕. 가시죠. 만두 사러 왔어요. 천삼백 그램짜리. 한 이백십 바트 하는 것 같은데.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볼게요. <laughs> 오늘 일과 끝나네.
어, 중고 옷도 엄청 많네요. 역시 벼룩시장이라서 그런가? 와, 엄청 크네.
혹시 보석 같은 거, 반지 같은 거 좀 사. 혹시 안 된다.
반지? 저주 걸린다. <laughs> 장난 아니네. 와, 진짜 별의별 걸 다 파는구나, 여기. 사람 빼고 다 파네. 와. <laughs> 얼마야, 이건?
이야. 한국도 천 원짜리도 있는데?
어디? 어, 옛날 돈이다.
야, 야, 옛날 거.
<laughs>
이게 우리나라 보기 힘든 건데, 이게.
그니까.
얼마나?
몇 배 받겠지? 어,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오네? 막 육이오 때 쓰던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와, 탄띠도 있어. 씨. 와, 이 넓은 공터를 다 약 그냥 벼룩시장으로 쓰나 보네. 이것도 파는 건가? 어이씨, 뭐 다 띄어다 파네. 지금 문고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입간판 막 이런 거 띄어다 판 게 아니라 훔친 것 같은데. 야, 진짜 없는 거 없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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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군대에 썼는데? <laughs> 대검이네요?
대박.
군용 대검. 이거 뭐 없는 게 없어. 이제 점점 무서워지려고 그래. 분명히 저기 아까 전에 그 육이오 때 쓰던 수통이 있을 것 같아요. 탄띠랑 다 있던 거 보니까. 어, 모자. 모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백오십? 이쁜데 빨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빨아야지.
칠십 바. 돌아가실까요? 예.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 이제. 벼룩시장 끝. 아우, 좋네. 지금 호수공원에 놀러 왔거든요. <laughs> 예전에 한번 왔었는데 이름을 또 까먹었어. 여기가 회이등타오 저수지인데 요 근처에 있는 저수지 말고도 조각공원도 있고 양떼 목장이 있어요. 근데 양이 기껏해야 열 마리, 열다섯 마리, 뭐 더 큰 데도 있겠지만 여기는 양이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간 여유 있으실 때 치앙마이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그냥 산책 삼아 오시는 분도 꽤 있으시고 식당이나 그런 것도 있으니까 뭐 저런 데서 이제 뭐 식사하시고 음료도 마실 수 있는 다 그거 안 먹어봐서 가격은 모르겠어요. 뭐 물 비린내는 어쩔 수 없지. 아, 나 치앙마이에서 한 달 살고 있는데 특별히 뭐 한 게 없어요. 솔직히 치앙마이는 뭐 그렇게 관광지로서 유명한 데가 아니잖아요. 거의 쉬러 오거나 막 그런 거라서 저도 마찬가지로 뭐 한 게 없어요. <laughs> 거의 뭐 숙소 사람들하고 아침에 치앙마이 대학교 안에 있는 호수 가서 커피를 마신다거나 그냥 계속 쉬고 있어요. 저녁에 술 마시고. 아, 이게 여행 아닙니까? 아, 근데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아, 지금 한 시-, 거진 십 일째 비만 내리고 있다가 오늘부터 비가 안 내리고 해가 뜨더라고요. 당분간 또 비 예정은 없어가지고 숙소 사람들도 오늘 슬슬 나가기 시작했어요. 여행 왔는데 날씨라도 좋아야지. 저는 뭐 흐려도 좋았지만 아무튼 조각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양떼도 볼 수 있으면 보고. <laughs> 야, 조각공원이거든요? 사자겠지? 강아지 같은데? 귀엽게 생겼어도 사자예요. 코끼리는 잘 만든 것 같아. 오, 어, 저녁 조명도 들어오나 본데? 아, 아닌가? <laughs> 조명은 아닌 것 같고. 여기 공원 들어오는데 입장료가 있는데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한 명에 오십 바트, 한 이천 원 정도 하죠? 이천 원 정도는 뭐 그래도 커피 한 잔 가격보다 저렴하니까 여기 구경 오시는데 뭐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와, 저게, 저게, 저게 지대인가 보다. 보입니까? 저 오랑우탄? 오, 큼지막하네. 아저씨 담배 피면서 하시네. 프로다, 프로. 예, 여기 원래 올라갈 수도 있나 봐요. 천만만 없었어도. 어, 뭐야. Hi. 엄청 조용하네요. 사진 찍으러 여기는 많이 오는 것 같아. 이거 포토 스팟인가? 꽃이 있고 원숭이가 무섭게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아, 양목장은 조금 더 올라가야 돼서 조금 더 가볼게요. 화장실도 들렸다가 올라가야지. 멀리 떨어져 있지 않네. 건너편이라서. 이쪽에 이제 뛰어다니는 양들. 사장님이 양 열 마리밖에 없대더니 무슨 양 백만 마리, 백 마리 넘겠구만. 양 많구만. 무슨 양이 없다고. 아, 이게 올라갈 수가 있네요. 아, 이렇게 앉아서 찍는 거구나. 에이, 양이나 보러 가야겠다.
잘 뜯어먹으시네. 프로네. 풀 뜯는 소리가 들려요. 끊어지는 소리. 어, 뭐 이거 가족이야? 왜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아, 양도 받고 이제 다시 슬슬 숙소로 가볼까요? 어차피 목표는 양이었기 때문에 양은 충분히 왔습니다. 이렇게 치앙마이에서 한 달 가까이 있는데 지금이랑 똑같아요. 특별히 한 거 없이 막 이런데 공원이나 호수 같은데 구경 가고 호스텔 사람들하고 술 마시고 카페 가고 밥 먹고 이것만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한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뭐 어디를 갔다 와야지 멀리 가야지 뭐 그런 거 생각은 없어가지고 계속 쉬기만 했는데, 아, 이게 한 달 살기 아닐까. 아무것도 안 하는 진정한 치앙마이 한 달 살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뭐 어디 맛집이다 막 그런 거 따라다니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얼마 남지가 않아 가지고, 아, 벌써 여행을 한 지 사백 일이 조금 넘었더라고요. 이제 슬슬 집에 갈 때가 됐어요. 치앙마이 한 달 살기를 영상 하나에 다 담기는 <laughs> 힘들겠지만 그래도 제가 자주 가는 곳이나 듬성듬성 가보고 싶었던 곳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했는데 치앙마이 영상은 이게 끝인 것 같아요. 더 이상 찍을 것도 없고 쉬어야죠. 치앙마이는 계속 쉬는 것밖에 없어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뭐 이런 양이나 보러 오고 오십 바트에. 안녕히 가세요. 아마도 태국 영상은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고, 중간에 무슨 뭐 재미난 곳 있으면 촬영을 할 듯 하기는 한데 모르겠어요. 아직 계획은 없어서. <laughs> 아, 가슴이 좀 심란하네요. 돌아간다니. 암튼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